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숲마실 TV입니다. 오늘은 산양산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산양산삼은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도 많고, 그 다음에 이 산양산삼은 한국임업진흥원에서 특별 임산물로 관리를 하고 있고, 토양검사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단계 제품 완성 단계까지 다 검사를 해서 특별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품목이죠. 이 산양산삼은 여러 가지 이제 뭐 일반적으로 재배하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도 뭐 많이 알고 계시는데, 한국임업진흥원에서 특별하게 이런 산양산삼 관련해서는 다 이렇게 기본 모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발췌를 해서 한국임업진흥 자료를 발췌해서 제가 또 이렇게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양산삼은 산양삼이라 그러기도 하죠. 그 다음에 산지관리법 제2조 1호의 산지에서 재배하고 임업 및 산촌 진흥 촉진에 관한 법률 제18조 4에 따른 품질 검사에 합격한 ORP 나무과의 인삼속 식물을 말한다. 이거는 법률 제 16,200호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명칭을 보면은요, 뭐 총칭은 인삼입니다. 인삼에서 재배에 따라서 자연산삼과 재배인삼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그 자연산삼은 뭐 산삼, 야생삼, 예를 들어 천종산삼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재배인삼은 이제 인삼, 집에서 보통 키우는 인삼. 그 다음에 재배인삼에서 다시 산양삼, 주로 산에서 키우는. 그래 말해서 이제 한국임업진흥원에서 특별 관리하는 산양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다음 식물학적 분류는 이제 종명은 인삼종이고요, 속명은 인삼속입니다. 그 다음에 과명은 두릅나무과죠. 그리고 유래는 이제 최초 명명자는 그 러시아 식물학자가 1844년에 명명을 했다 그러네요. 파넥스라 하는 건 이제 그리스어로 모두라는 뜻을 갖고 있다 합니다. 그 다음에 치료하다는 뜻도 갖고 있고요. 진생이라 하는 인삼의 중국식 발음이라고 합니다. 이 발음 자체가 진생, 진생 그러니까 좀 조금 중국식 발음이 나네요. 인삼은 이제 고려인삼으로 불렸죠. 그리고 고려인삼은 학명은 1843년 러시아 식물학자 메이어씨가 최초로 명명했습니다. 그리고 고려인삼의 속명인 파넥스는 그리스의 그 펜과 치료하다의 복합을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까 중복 설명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구조와 명칭을 보면요, 이 산양산삼은 이제 뭐 인삼도 마찬가지겠지만 꽃이 있습니다. 꽃, 열매, 과실, 딸이라고 그러죠. 이 빨간 부분, 그 다음에 씨앗을 일으키는 말입니다. 아주 씨앗이 되죠. 잎은 보통 뭐 3 내지 5엽으로 구성되어 있죠. 크면 클수록 잎이 많은 그런 구조입니다. 5엽까지.
광합성을 통한 단백질로 형성되고 있고요. 꽃대는 뭐 이 부분입니다. 꽃대는 이 부분이고 화경이라 하며 3대 끝에서 열매까지 부위를 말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이겠죠. 줄기는 화삼의 뿌리 줄기로서 잎에서 뿌리로 영양분을 공급하죠. 줄기 이 부분. 그 다음 머리, 뇌두, 삼의 이제 그 머리를 일으키는 부분으로 보통 3대 연결 부위를 말합니다. 보통 1년에 한 마디씩 형성되어 자란 연수를 나타내기도 하죠. 그것도 보통 뭐 10년 돼 그때만 요 뇌도 한 10개 정도 요 부분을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몸통은 뭐 원뿌리, 주근, 동체, 약통을 말씀드리는데 주된 뿌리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몸통 요 부분이죠. 몸통 요 부분이고, 뿌리는 이제 미세근, 세근, 실뿌리 이런 거죠. 뿌리는 요 부분에 이제 가는 부분이 뿌리가 되겠죠. 그래서 주로 영양분을 흡수하는 곳으로 뿌리 성장 시 발생해서 성장을 멈추면 떨어지기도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기후는 보통 여름철 비교적 서늘한 곳으로 기온은 25도 이하가 좋습니다. 그리고 기온이 높을수록 이제 고온 장애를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서늘한 곳이 좋다. 시원한 바람이 불고 햇빛이 산란, 부서져 비치는 곳이 좋은 장소다. 그 다음에 겨울에 눈이 사이에 있는 곳, 이런 곳이 산양 적지다. 이렇게 보죠. 지형 조건은 지형 곡간지, 산로 경사지, 저구릉지인 곳이 비교적 적지이고 침수 및 우려 및 환경오염의 위험이 없는 곳. 그 다음에 사면 방향, 재배지 조건이 합당할 경우 경사 방향 가리지 않으나 동일 조건이며 북향, 북동향, 북서향이 동향이 아주 적합하다. 그렇게 나오죠. 해발고는 이제 기후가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고지대. 해발고가 낮을 경우에는 이제 병충해, 조류 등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보통 임상은 이제 침엽수림이나 활엽수림, 혼효림이 모두 임상이 재배 가능하나 그중 침엽수, 활엽수, 혼효림이 가장 좋다. 그런 얘기죠. 경사는 자연 배수가 잘 되는 약간 경사진 곳이 좋다. 그래서 산지관리법에서는 산지 경사 30도 이상은 경작지로 인정을 안 하는 그런 게 있긴 있습니다만은, 보통 우리가 소위 말해 자연산삼, 천종산삼은 경사도가 상당히 높은 곳에, 경사도가 많은 곳에 많이 발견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제 뿌리가 경사가 많은 배수가 잘 되는 뿌리가 이제 잘 안 썩는다는 그런 말씀도 되겠죠. 토양은 이제 낙엽이 많이 쌓인 비옥한 이제 부지성의 임지와 소곡과 겉흙이 구분되는 곳. 산도는 pH 5.5 이내의 토양이 좋다. 토양 습도는 흙을 손으로 꽉 쥐었을 때 쉽게 부서지지 않을 정도 약간의 물을 머금고 있는 그런 정도, 약간의 습도. 마사토 등 미숙한 토양은 피할 것이 좋고요. 토양의 유효토심은 15cm 이상 정도 돼야 된다.
토심이 깊고 배수가 통기가 잘 되는 곳이 좋다. 햇빛의 요구도는 상대 조도가 낮에 비해서 10에서 30%가 적정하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임내 조도는 2000에서 2만 룩스, 재배시 환경 및 계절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양삼 연령에 따라서 햇빛 요구도는 다소 달라질 수는 있어요. 상층부 임목과 햇빛 투과율을 보면은 상층부 수관을 이루는 임목의 수고는 10m 내외인 곳이 좋고요. 임상의 크기가 작은 활엽수림은 분포하는 곳, 그 다음에 혼엽림과 침엽수의 나비 활수 비율은 2대8 또는 1대9 정도가 적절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올패도는 이제 80에서 90% 적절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배 적지 기준을 보면은 침엽 혼엽림이 제일 좋다 그랬죠. 그 경사도는 뭐 15에서 30도, 북향, 북동향, 북서향, 동향이 좋다. 그 다음에 토양은 경도는 15도 미만, 15도, 15mm 미만이다. 그 다음에 토성은 양토 및 사질, 양토 및 사질, 양토. 그 다음 상층부는 15cm 이상, 수고는 10cm, 10m 이상이. 그렇게 수고라 하는 거는 이제 그 위에 그 나무들이 주위에 있으니까 10m 이상 높은 나무가 좋다. 그런 얘기겠죠. 성분과 효능으로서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삼의 주요 성분은 이제 질소를 포함한 성분이 전체 유기물의 이제 12내 16%죠. 이것을 이제 일반적으로 양의 효과가 높다고 알려진 사포닌 성분은 3대 6% 이 정도 있습니다. 이 밖에 이제 다양한 유기물과 유기물, 무기물을 포함하고 있죠. 표와 보는 같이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사포닌을 유시해서 함질소, 함량물, 지용성 성분, 비타민, 탄수화물, 화분 등이 이렇게 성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삼의 여러 가지 주형물 중 주된 약리작용을 하는 것은 사포닌이죠. 그 사포닌의 성분은 이제 사포닌은 뭐 너무나 잘 아시죠. 뭐 효능에 대해서는 이렇게 표와 여러 가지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너무나 이렇게 잘 아시는 내용이라서 이 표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구매와 복용은 이제 보통 이 판매자가 이제 특별관리 임산물 유통 통관하여 판매하는 경우는 농림축산식품령이 정하여 품질검사 합격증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합격증은 한국임업진흥원에서 발행을 하죠. 또 이걸 붙일 수 있는 크기의 상자 또는 용기에 포장하고 합격증을 반드시 붙여야 됩니다. 이 합격증을 붙이지 않는 그 산양삼은 이제 불법 유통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 내용을 뭐 단지 이끼나 이런 걸 해서 이제 습도를 약간 줘서 이제 포장을 해야 되겠죠. 보관은 채취수로 될수록 빨리 섭취하는 게 좋다. 그래서 그다음 목재 등 재질로 된 상자를 이용하는 게 좋다. 촉촉할 정도의 습도를 유지, 이끼가 제일 좋겠죠. 이 자연 상태에서 보통 산삼이 많이 자라는 지역에는 이끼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끼를 활용해서 이걸 활용하는 게 좋다. 냉장 보관하되 냉동실은 곤란하다. 그런 얘기도 있죠.
자, 산양산삼 판별 정보를 보면은 자, 나이가 중요하죠. 그래서 등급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는 나이 연결 반응이 중요한데 주로 이제 내두를 기본을 하고요. 가락지, 잔뿌리 등으로 추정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몸쪽 내두가 많을수록 나이가 많다. 이렇게죠. 몸쪽 위쪽에 내두가 많을수록 나이가 많다. 그걸 참조하시고, 몸통의 횡치, 그렇죠. 가락지로 나이를 또 짐작하죠. 그래서 산양삼이 자라면서 사계의 영향으로 횡치가 생기는데, 이 가락지가 생기는데 수가 많을수록 나이가 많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토양 조건에 따라서 약간의 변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잎과 줄기의 나이를 보고 이제 나이를 증가하죠. 그 잎, 한 개의 줄기에 이제 장산 복엽으로 융식하는 잎은 이제 작은 잎자루, 큰 잎자루가 구분해서 생육 환경이 양호할 경우는 작은 잎자루가 1년생 3개, 2년생 5개입니다. 그래서 최대는 7개까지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판단합니다. 네, 그 다음에 나머지는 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년 중 연중 채취하지만 채취 시기에 따라 특색이 드립니다. 그 춘절삼, 봄에 채취하는 걸 춘절삼이죠. 그 다음에 4월 초순에 삭이 트고 빠른 속도로 자라면 비교적 약효가 낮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하절삼, 그 다음에 그 줄기가 붙은 상태에서 판매하는 거죠. 7, 8월에 열매가 성숙하는 시기입니다. 황절삼, 7월 말에 잎이 옅은 노란색이 변하면서 황절삼 뿌리가 이제 뿌리를 이동하죠. 가을에 채취한 산삼을 황절삼이라고 부르면서 약효 제일 좋은 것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잎과 줄기는 없죠. 이때는. 그러니까 잎과 줄기가 없다고 나쁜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한 모든 효능이 뿌리를 이동하기 때문에 이 황절삼이 가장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삼, 늦가을에 겨울에 채취한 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황절삼을 제일 좋은 거로 이렇게 효능이 제일 좋은 거로 알려져 있죠. 산양삼과 인삼의 차이는 그렇습니다. 뭐 이름이 틀리고, 그 다음에 그 산지관리법 산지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밭에 재배하는 거고, 뭐 산삼은 농약이 전혀 안 치죠. 그리고 칠 수도 없습니다. 그 잔류검사를 하기 때문에 인삼은 농약을 사용하는 것이고요. 뭐 생육기간은 뭐 서로 길고 짧고, 그 다음에 관련 법은 임업 및 산촌 진흥이 촉진하는 법률을 적용받고, 인삼은 인삼사업법을 산업법을 적용받는다. 그 다음에 주문관청은 산양삼은 산림청, 뭐 한국임업진흥 되어 있고요. 인삼은 농수산식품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품질관리기관은 산양삼은 전문기관 한국임업진흥원, 인삼은 인삼 농업협동조합 중앙회. 어떤 제품이든 간에 산양삼이든 인삼이든 간에 뭐 소비자가 선택하는 것은 소비자의 선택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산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제까지 뭐 잘 아시는 내용이지만 또 보시고 또 몰랐던 부분도 계셨을 겁니다. 이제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